네, 안녕하세요. 리더남입니다. 요즘 제가 그동안 영상 업로드를 많이 못했는데요. 요새 좀 많이 바빴어요. 본업도 되게 바빴고. 그리고 사무실을 지금 하나 새로 차렸는데, 지금 목소리가 많이 울리죠? 네, 지금 방음이 안 돼서 그러는 것 같아요. 일단은 그건 감안하고 들어주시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새로 리뉴얼을 해가지고, 이제 판매도 할 거고, 그리고 이벤트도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성장해 나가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식인을 제가 보니까 검찰청 폐지 이거에 대해서 얘기가 많더라고요. 보니까 9월 8일이면 어제죠. 어제 거부터 시작해서 지금 보시면 12,000건이죠. 두 번째 거 들어가 보면은 400, 조회수가 꽤 괜찮죠. 요즘은 제가 좀 많이 바빠서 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났어요. 그래서 이제부터 짬짬이 여러분들한테 도움되는 영상을 좀 많이 올릴 테니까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일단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 리뉴얼 해가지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GPT 보면은 천재 프롬프트 있죠? 네, 그거를 제가 좀 리뉴얼 해가지고 제 걸로 좀 만든 거라서 혹시 이거 필요하신 분, 제가 이거 오늘 사용할 건데 필요하신 분 계시면은 오늘 이벤트 할 때 같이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반응이 좋다면은 이것도 같이 드릴게요. 크게 달라진 건 없어요. 그 프롬프트 검색만 해도 나오니까 그대로 검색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원래 퍼플렉시티를 사용했는데 퍼플렉시티만큼 얘도 퀄리티가 괜찮기 때문에 얘로 하겠습니다. 아까 검찰청 폐지였죠. 여기 보시면 네이버에 검찰청 폐지 있죠. 폐지에 보면은 이유, 취소, 검사 철회, 반대 많잖아요. 여기서 사람들이 많이 찾는 거 위에서 이유 궁금하겠죠. 취소되는 건지 궁금할 거고 철회가 되는 건지 궁금할 겁니다. 직업 전망이 어떻게 되나요? 이런 거 지금 맨 상단에 올라가 있죠. 상단에 올라있고 5,200명이 검색을 했습니다. 이런 거는 되게 좋아요. 검색을 했을 때 제일 위에 올라오는 거. 지식인이 제일 상단에 있고 인기글이 있죠. 지식인이 제일 상단에 있는데 저희가 지식인으로 작업을 할 거잖아요. 두 번째 것도 12,000개.
이건 정말 좋은 키워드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키워드를 찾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붙여놓고 엔터를 눌러주시면은 좀 기다려주시면은 적어줄 겁니다. 자, 다 적어줬습니다. 이유 철회 검사 이렇게 다 적어줬죠. 이걸 복사하신 다음에 제 거 리더남 탑 블로그 GPTS 오시면은 됩니다. 제가 권장 모델 사용돼 있거든요. GPT-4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 다음에 엔터 눌러주시면은 작성을 해줍니다. 이것도 다 적으면 올게요. 자, 이번 섹션을 작성해 드릴까요? 돼 있죠? 네. 제가 한 번에 쭉 길게 적게도 해봤는데 내용이 좀 부실해요. 그래서 제가 따로따로 내용도 탄탄하고 이렇게 적으면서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전부 다 적으면 올게요. 자, 다 작성했거든요. 이런 식으로 쭉 적어줄 거고요. 코드를 복사하신 다음에 제 티스토리 오늘 조회수하고 방문자 지금 6시 52분이거든요. 조회수 621회, 방문자 600명이 좀 넘었네요. 수익은 7달러 정도 나왔습니다. 자, 글쓰기 들어가서 HTML. 자, 참고로 지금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실 때 황금 키워드를 드려도 여러분들은 이 키워드를 그대로 적으세요. 그냥 어떻게 하는지를 잘 모르시기 때문에 지식인을 활용을 하시고 지식인에 나오는 키워드를 검색을 하셔서 상단 상위 노출이 될 수 있는 그런 키워드를 선점을 하셔야 여러분들 방문자가 저처럼 600명, 1000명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나중 되면은 이제 키워드만 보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어떻게 이제 확장을 해 나가는지 그런 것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천천히 저거 하시는 거 보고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거 적었고요. 두 번째 거 저는 딱 여기까지 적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본 모드로 들어가면은 메뉴에 있는 제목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고요. 한 번씩 딱 정리를 해주시고 한번 정리하고 돌아올게요. 자, 정리를 한 번씩 했고요. 맨 밑에 태그 컨트롤 X 누르신 다음에 붙여넣기 하고 태그. 원래는 제가 소제목 하나하나씩 전부 다 이제 여기에다가 사진을 다 넣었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카테고리는 이슈 관련으로 할게요. 그리고 복사를 하신 다음에 소라 AI는 GPT 왼쪽에 보시면은 소라 AI 있거든요. 들어가 주시고 현실 이미지로 썸네일을 생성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하고 나서 오케이 하시면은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지금 아까 CTA는 이제 행동 유발이에요. 밑에 버튼이 있으면은 사람들이 예를 들면은 2차 민생지원금 있죠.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버튼이 있으면은 광고 말고 저희 버튼을 누르면은 보통 전면 광고가 뜨면서 저희 수익이 되는데, 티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9월 3일부로 그게 막혔습니다. 버튼보다는 광고 위주로 하시는 게 낫고요. 저는 티스토리를 그래도 들고 있는 이유가 수익이 그래도 나긴 나요. 방금처럼 7달러 수익도 무시는 못 하거든요. 저는 워드프레스를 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워드프레스는 전면 광고를 띄워도 무방합니다. 이 주제 같은 경우에는 검찰청 폐지, 논쟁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읽고 행동으로 옮기는 키워드가 그냥 와가지고 보고 간단 말이죠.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 같이 초반 잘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초반이나 정말 모르시는 분들이 저처럼 해가지고 제 트래픽을 유발시키면은 트래픽이 목적이기 때문에 페이지 RPM 곱하기 트래픽 수입니다. 그게 달러를 좌지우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숙지하시고, CTA 같은 경우에는 행동을 유발하기 때문에 뉴스 기사 이런 거밖에 없어요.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굳이 여기 넣을 필요가 없죠. 제 거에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소라 AI 지금 다 됐나 한번 보겠습니다. 둘 중에 깔끔한 걸 들고 가시면 되는데 전 여기 좀 깔끔하네요. 복사해 주시고 글쓰기 맨 위에 올려 넣으시고 대표 사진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에 사진에 대체 텍스트를 제목으로 삽입을 해주세요. 제목 같은 경우에는 소제목에 있는 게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검색에 노출이 잘 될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하나를 다 적었죠. 다 적었고 완료, 공개 발행. 자, 이걸 들어가셔가지고 지금 이 주소를 복사해서 붙여놔야 되잖아요. 지금 검찰청 같은 경우에는 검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거는 이제 챗GPT에 물어봐도 상관은 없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 여기다 물어볼게요. 간단하게 답변을 해주세요. 자, 이걸 다 적어줘도 되는데 다 적어주면은 제 블로그로 유입시키는 의미가 없어요. 한 줄 요약에 이것만 넣어주세요. 일단은 지금은 강화하면 됩니다 라고 해주시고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 해주시고, 저희 아까 글 적었던 거 있죠? 붙여넣기 해주시고 위에 주소는 지워주시고 위에 있는 태그 같이 입력을 해주시고 답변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 거에 표정 한번 해주고, 얘 같은 경우에 상담 먹기는 좀 힘들겠네요. 그렇다고 해서 밑으로 막 내리려고 이러면 안 되고요. 그러신 분들 간혹 계시는데 도움 안 됩니다. 일시적으로 도움은 되겠죠. 질타 맞아요, 질타. 자, 그리고 제가 아까 이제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제가 지금 9월 이벤트로 여러분들한테 딱 100명까지만 저희 이제 올인원 패키지 있잖아요. 100명까지만, 키워드는 아닙니다. 키워드는 이걸 구매하시는 분한테 키워드를 드리는 거고 딱 100분한테만 이걸 뿌리려고 해요. 그래서 저랑 같이 이제 블로그를 성장해 나가실 분 딱 100분만 선정해서 같이 손잡고 가실 분들을 모집하겠습니다. 100명인데 이걸 구매하시는 분들하고 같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100명이 되는 순간. 자, 신청 방법은 뭐냐면은 제가 영상란 밑에다가 제가 1대1 오픈 채팅방을 열어둘 거예요. 이제 댓글로 먼저 유튜브에 댓글로 신청합니다 해놓으시고 1대1 오픈 채팅을 주세요. 그러면 제가 확인을 해서 링크하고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서는 이거예요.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시고 유튜브 댓글에 신청합니다 작성 후에 1대1 오픈 채팅 주시면 구매자 단톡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한 분씩 패키지 배포해드릴게요.
오픈 채팅방 링크를 드리면은 입장을 하세요. 이제 무조건 안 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네. 어떤 거 있냐면 지금 애드센스 이거랑 이 두 개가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있고, 키워드까지 드릴까 생각도 했는데 키워드는 제가 저거 만드느라고 지금 며칠 동안
죽는 줄 알았어요, 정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는 좀 이해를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올려놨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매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제가 한번 상황 보고 이번 주만 일단 유튜브로 받고 다음 주로 인스타나 스레드 그리고 페이스북 여기에다가 제가 올려서 유입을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미리미리 100명 정원 다 차기 전에 신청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기존에 있던 사람들 다 물갈이 했거든요, 제가. 예, 기존에 있던 방을 제가 폭파시켰어요. 왜냐면은 너무 바쁜데 이것까지 신경을 못 써가지고.
양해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폭발을 시킨 상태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다음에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트래픽 유입을 제가 시켜주는 건데 딱 소수만 해드릴 거거든요. 필요하신 분만, 정말 필요하신 분만 저한테 연락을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그러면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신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많은 이벤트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